어, 너무 광범위한 질문인데 어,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맥이 빠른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빠른 정도에 따라서 저희가 시술을 해서 없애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, 맥이 느린 경우에는 혈역학적인 이상 유무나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어, 인공심장 박동기 같은 치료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또 경우에 따라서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의 경우에는 뇌경색, 뇌졸중 같은 합병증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적절한 예방치료 약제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. 모든 부정맥을 생활습관으로 예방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부정맥 종류에 따라서 특히 심방세동의 경우에는 알코올, 술, 음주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서 절주 내지는 금주를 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필요하겠습니다.